9강, 8강. 조교 때문에 한 얘기를 또 해야 돼요. 8강이 빈칸 추론 문제였는데 9강도 빈칸 추론 문제야. 8강 빈칸 추론 문제는 빈칸에 한 개의 단어가 들어가는 그런 유형이었고요. 9강의 빈칸 추론 문제는 빈칸에 두 개 이상의 그런 단어, 그러니까 구의 형태의 그런 그 어구가 들어가는 빈칸 그 추론 문제다. 자, 보세요. 1번. 굉장히 길지? 8강 때도 얘기했지만 항상 빈칸이 들어있는 문장을 먼저 읽은 다음에 빈칸에다가 선지에 있는 보기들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가까운 문장부터 읽어나가라 그랬죠. 저 위서부터 쭉 이렇게 읽어내려오면 안 된다 그랬어. 일단 빈칸이 뚫려있는 문장부터 먼저 읽어볼게. Hence, 따라서, 그러므로, hence는 부사야. 그러므로 따라서 social contract, 사회적인 약속, 사회적인 계약 of reciprocity. Reciprocity는 상호 관계란 뜻이야. 상호 관계. 따라서 상호 관계라는 사회적 그런 계약이, 예를 들었네. 내가 내 먹을 거 너랑 공유할게 오늘. 그리고 네가 그 호의를 내일 되돌려줘 와 같은 이런 상호 관계의 사회적인 그런 계약들이, 저기 지금 빈칸에는 이 주어에 대한 동사 구가 들어갈 자리죠. 그런 계약들이 1번 could not be reinforced. reinforce가 뭐야? 뭔가를 강화하다는 뜻이야. 강화될 수 없을 거다. 2번 intention이 의도거든. intentionally 의도적인. 그럼 그거의 부사는 의도적으로인데 un이 붙었으니까 의도적이지 않게지. 그지? 의도적이지 않게, 고의가 아니게 그렇게 바뀔 수 있을 것이다. 3번이라면 일어날 것이다. 항상 사회에서. 4번 대개는 informal이 뭐야? formal의 반대말이야. formal이 격식을 갖춘 공식적인이거든. 근데 in이 붙었으니까 비공식적이고 unwritten, 쓰여지지 그렇게 않은 상태가 될 것이다. 5번 superior가 뭐야? 보다 뛰어난, 보다 우수한. 다른 사회적 계약보다 더 그렇게 우수하게 될 것이다. 상호 관계라는 사회적 계약이 이렇게 될 것이다. 다시 볼게. 실전에서는 가까운 문장을 읽어야 되지만 우리는 지금 내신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다 읽어야 돼서 첫 번째 문장부터 보는데 일단 뒷부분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빈칸과 가까운 문장의 답이 얼만큼 빨리 나올 수 있는가. Humans, 인간들은 Have 가지고 있다. An extraordinary. Ordinary가 뭐야? 일반적이냐, 일반적인. Ordinary가 평범한 ordinary. 이 앞에다가 접두사를 붙였어. extra. 자, 이거 반대의 뜻을 가진 접두사야. 그러니까 ordinary 하지 않은, extraordinary 하면 평범하지 않은, 비범한, 범상치 않은, 특별한 이런 뜻이야. 그거의 부사네. 인간들은 비범할 만큼 large, 큰 capacity, 용량을 가지고 있다. capacity는 용량이라는 뜻이야. 용량. 뭐 이 페트병에 1리터가 들어간다. 그럼 용량 있죠? 용량. 뭐 거기서 능력이란 뜻도 나오지만 원래가 용량이에요. 딱 용량이죠. 인간들은 비범할 만큼이나 특별할 만큼이나 큰 용량을 가지고 있다. 뭐를 위한? For recognizing. Recognize가 뭐야? 인지하다지. 인지하다가 뭐야? 뭔가를 알아보다, 알아듣다. 선생님이 딱 보고 어? 송진해? 어? 승민해? 어? 병훈이네? 이거 내가 recognize 하는 거야. 전화를 걸었어, 송지연이. 어? 선생님, 송진해? 어? 저 지연인데요. 얘기 안 해도 딱 목소리 듣고 송진해? 이게 recognize 하는 거란 말이야. Faces, 얼굴들. 동명사 recognizing의 목적어로 지금 이 세 개가 병렬되어 있네요. 얼굴들, 목소리들, 그 다음에 어떤 그림들, 모습들, pictures 이런 것들을 인지하는 데 대한 비범할 만큼 큰 용량을 가지고 있다. 인간은. 그러니까 인간은 얼굴, 목소리, 그 다음에 이런 형태 이런 걸 잘 인지한다 이런 얘기네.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 As we wander through a stream of sight, sounds, taste, odors, and tactile impression. 오감이 다 나오네. 우리가 as가 접속사고요. Wander가 무슨 뜻이야? 배회하다. Wonder가 아니라 wander야. WANDR이야. WONDR 하면 궁금해하다인데 WANDR 뭐야 이게? 배회하다죠. 우리가 배회할 때 through 그래 뭘 통과해서 through 전치사잖아. A stream. Stream은 흐름이잖아. 흐름. 흐름. 어떤 흐름을 통과해서 배회할 때 자, 직역을 하면 이래. Sight 시각, sound 시야, sight이 시야 광경이잖아. 뭐 시각도 되지만 어떤 눈에 보여지는 모습들, 소리들, 맛들, 냄새들. Tactile은 뭐야? 촉각의 형용사야. 촉각의. 촉각의 어떤 impression, 인상. 그러니까 느낌이지 그게. 어떤 느낌들. 이런 것들의 흐름을 우리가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wander, 이리저리 이렇게 배회할 때 직역하면 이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느낄 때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우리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청각 이런 것들을 느낄 때 Some novel and some previously experienced. 이거 분사 구문인데요. 여기 some 다음에 분사 being, 여기도 지금 some 다음에 분사 being이 생략된 거야. 분사 앞에 이렇게 명사나 대명사가 있으면 이 명사나 대명사가 분사의 뭐다? 의미상의 주어다. 어? 그럼 분사 앞에 이렇게 따로 의미상의 주어가 있을 때 그런 분사를 독립분사라고 하는 거야. 이런 걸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참고로. 일부는 새로우면서 이론 일부는 새롭고 novel이 새로우냐? new란 말이야, novel은. 일부는 새롭고 일부는 이전에 경험된 채로. 그래. 그 일부가 뭔데? 시각, 뭐 청각, 뭐 미각 이런 것들 있잖아. 어? 어떤 광경, 소리, 맛 이런 것들. 일부는 새로운 거야. 새로운 광경이야. 새로운 맛, 새로운 냄새야. 일부는 이전에 경험된 거야. Being experienced. PP 써야 돼. 우리는 have little trouble. 우리는 트러블을 거의 갖고 있지 않아. 우리는 문제를 거의 갖고 있지 않아. little은 부정어잖아. 그치? little은. 일단 little 자리에 few 쓰면 안 돼요. little 뒤에는 단수명사를 쓰고 few 다음에 복수명사 쓴다 그랬죠. 여기 만약에 troubles 복수였다면 그때는 few 써야 돼. 우리는 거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우리는 문제를 거의 갖고 있지 않단 말이야. 자, 여기 little은 few로 바꿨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는 선생님이 왜 중요하다고 핑크색 표시 왜 했을까? 여기 일단 to부정사가 오면 안 돼. 왜? 자, 이 telling 앞에 이 telling이 동명사거든요. 여기 동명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전치사 in이 숨어 있어. 영어에서 있잖아. 어떤 어려움, 곤경, 응? 이런 명사 뒤에는 전치사 in을 생략할 수 있어. 뭐뭐 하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 trouble in ing, difficulty in ing, trouble, 나 trouble 나왔죠. matter in ing, 뭐 a hard time in ing 이런 식으로 할 때 in이 생략될 수 있단 말이야. 자, 원래는 이 전치사가 있었고 전치사 뒤에 동사를 쓸 수 없었기 때문에 동사가 동명사가 된 거거든요. 근데 원어민들이 전치사를 갖다가 주로 생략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숨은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건 왜 안 돼? 전치사 뒤에 to부정사 쓸 수가 없거든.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뭐 이걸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숙어처럼 외울 수도 있어. Have trouble in ing. Have trouble in ing 하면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인데 여기 little이 붙었으니까 어려움을 겪지 않다죠. 그지? Tell apart. 구별하다라는 뜻이야. Tell apart. Apart는 부사거든. 따로 떼어. 따로 떼어. 그 둘을 따로 떼어 말하다니까 구별하다죠.
다시 이 문장. 우리가 배회할 때 하나의 흐름을 통과해서 배회할 때, 직역을 하면 우리가 wander할 때 어떤 흐름을 통과해서 어떤 흐름인데 눈에 보여지는 모습, 광경, 사운드 소리, 맛, 냄새, 그 다음에 촉각적인 인상들, 이런 것들의 흐름을 통과해서 우리가 그렇게 여기저기 걸을 때, 그러니까 이런 오감을 갖다가 우리가 경험할 때 일부는 새롭고 일부는 이전에 경험된 채로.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어떤 걸 우리가 전에 본 적이 있는 거야. 어떤 것들은 냄새 맡아본 적이 있는 거야. 먹어본 적이 있는 거야. 근데 어떤 것들은 새로운 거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새롭거나 아니면 이미 경험한 것들을, 이런 오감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 우리는 그래 그 두 가지를 그렇게 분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그 둘이 뭐야? 그 둘이. 어떤 게 새로운 냄새고 어떤 게 이전에 경험한 냄새인지, 어떤 게 새로운 광경인지, 어떤 게 이전에 경험한 광경인지, 어떤 게 내가 아는 얼굴인지, 어떤 게 처음 본 얼굴인지, 이걸 구별하는데 어려워 사람이? 어? 니네 집에 가서 아빠 엄마 구별하는데 어려움 겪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little이죠. 그 둘을 분리하는데 tell apart는 분리해서 말하다니까 구별하다. 구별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자, 만약에 이게 어휘로 나와서 little을, 그러니까 little을 few로 쓰면 문법이 틀린 거야. 의미는 같잖아. 거의 없다는 뜻인데 few 뒤에는 복수, little 하면 단수거든. 근데 이 little을 much로 쓰면 문법은 맞는데 문맥이 반대가 되죠. much 쓰면 그 둘을 새로운 얼굴, 그 다음에 경험한 얼굴, 응? 그러니까 낯선 얼굴, 아는 얼굴 이런 걸 구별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어. 그럼 문맥이 안 맞죠. 맨 앞에서 인간은 특별할 정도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그랬는데 이런 얼굴이라든지 목소리라든지 어떤 형태를 인지하는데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만약에 much trouble 하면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 그 말이 안 되죠. 그치? 자, 지금 두 번째 문장은 첫 번째 문장을 부연한 거야. 자세하게 말해준 거야. 그 다음 문장. In a remarkable experiment. 한 주목할 만한 실험에서. 지금 이 사실을 갖다 확인하려고 실험을 했나 봐. 이 주장에 대한 예를 들기 위해서 실험을 했나 보죠. 자, 요 문장 네모 가로쳐. 왜냐면 이 문장 앞에다가 연결어를 붙일 수 있어. 뭐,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렇게. 연결어가 지금 여기는 없지만 연결어를 붙일 수 있는 문장이란 말이야. 즉, 그 순서가 중요한 문장이라는 얘기죠. 이 문장 네모 가로쳐 삽입 나올 수 있어. 한 주목할 만한 실험에서 experiment는 명사로 실험, 동사로 실험하다거든. 한 주목할 만한 실험에서 participants, 참가자들, 실험의 참가자들이 were shown, 자, 태 조심해. show가 보여주다인데 수동태니까 이 참가자들이 보여준 게 아니라 참가자들에게 보여진 거야. 그러니까 본 거죠. 한 주목할 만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에게 보여졌어. 그 참가자들이 결국 본 거야. 만장의 사진을.
For 5 seconds each. 각각 5초 동안. 야, 이거 꽤 시간 걸리겠는데? each여서 부사로 쓰인 거야. 만 장의 사진을 한 장당 5초씩. 그럼 5만 초야. 5만 초면 시간으로 얼마냐? 빨리 계산해봐. 수학 잘하는 사람. 5만 초. 5만 초. 5만 초 몇 시간이야?
몰라요.
어? 자, 5만 초를 봐야 돼. 만 장인데 한 장당 5초씩 보는 거니까. 1초, 2초, 3초, 4초, 5초. 송지현 사진 보면서 어? 아유, 너무 지 배우고 어? 아주 남자 좋아하게 생겼네. 이렇게 어? 자, 이 문장의 위치에 2 days later, 이틀 뒤에 they, 그들이 누구야? 실험자들이죠. 참가자. 자, 얘들아, 대명사가 있어. 지시어가 있는 거야. 이 문장도 삽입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이 문장도. 이틀 뒤에 그들이 participants야. 그들은 정확하게 identify, recognize랑 identify가 똑같은 말에 식별하다. 그들은 정확하게 이틀이 지났는데 정확하게 them, 요 them 뭘 가리켜? 만장의 사진들이죠. 만장의 사진들 중에서 8,300개의 사진을 확인했어. 알아차렸어. 맞춘 거야. 각각 5초 동안 만장의 사진을 봤거든? 근데 이틀 지난 다음에 그 만장 중에서 8,300개의 그 사진을 알아본 거야. 응? 얘? 얘 누구야? 아, 얘. 그때 남자 좋아하게 생기네. 딱 이렇게. 어? 이렇게. 요 문장. 여기 지금 요 they가 가리키는 게 participants고 요 them이 가리키는 게 만장의 사진들이니까 요 문장의 위치 여기에요. 여기. No computer program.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to date는 부사로 오늘날까지란 뜻이야 이게. Until now. 이런 의미야. To date는 오늘날까지, 지금 현재까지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can perform, 수행할 수가 없다. 안면 인식, 얼굴 인식을. Recognize의 명사가 recognition이야. 그렇게 잘, 원급 비교네. as 원급 as죠. 그렇게 잘. 뭐만큼 as a human child can. As가 접속사로 쓰였네. 인간의 아이가 can 대동사네요. Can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뭐야? Perform face recognition이죠. Can 다음에 원래 can perform face recognition인데 반복되니까 자, 조동사 뒤에 반복되는 그런 동사구는 생략해버릴 수 있어. 그래서 조동사가 대동사 역할을 하는 거야. 인간의 아이가 안면 인식을 수행할 수 있는 것만큼 그렇게 잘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안면 인식을 수행할 수 없다. 이 말은 뭐야? 얘들아, 원급을 사용해서 최상위를 나타내는 거죠. 이거는 인간의 아이가 가장 안면 인식을 잘한다 이런 얘기야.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 선생님이 늘 얘기하죠. 하나의 단락에 속해 있는 문장들은 다 같은 얘기를 해야 된다고.
맨 첫 번째 문장에서 인간들이 뛰어난 능력, extraordinary, 아주 비범할 만한큼 그런 large 큰 용량을 가지고 있대잖아. 사람 이렇게 알아보고 목소리 알아듣고 이런 실험을 해봤더니 이래. 10,000장을 5초씩 봤는데 이틀 뒤에 8,300장을 구별을 한단 말이야. 인간의 아이보다 애들일수록 더 잘 알아본다. 왜? 어렸을 때는 기억력이 더 좋다. 기억세포가 더 많기 때문에. 기억세포는 점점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어. 어? 그러니까 공부가 때가 있다는 거야. 니네가 지금 기억세포가 제일 활발하게 많을 때야. 지금 이때가. 대학생 한 19살, 20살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때부터 서서히 이제 기억세포가 줄어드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부는 때가 있다는 말이 그래서 그런 거야. 지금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쓰고 있지, 이렇게 외우면 잘 외워진단 말이야. 나중에 선생님은 지금 있지, 뭐 힘들게 외울래도 잘 안 외워져. 어? 그러니까 여러분 나이 때 한 1분, 2분이면 외울 수 있는 걸 지금은 거의 뭐 30분, 40분 이렇게 외워야 된단 말이야. 어? 더 까먹는 속도도 빠르고. 아이들일수록 기억력이 좋은 거야. 자, 그러니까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Why is this? 이건 왜 그럴까? 이건 왜 그럴까? this가 가리키는 게 바로 앞에 문장이잖아. 요 문장도 네모. 이건 왜 그럴까? 삽입될 만한 문장이 많다는 건 배열 문제로 내기도 좋다는 얘기죠. 이건 왜 그럴까? 여기 짧지만 이 이유는 뭘까? this가 가리키는 게 앞에 문장이어서 지금 막 해석한 문장. 그 이유를 말하고 있네요. 이건 왜 그럴까? 왜 인간의 아가들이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보다도 더 잘 안면 인식을 할 수 있을까? 인간은 among, among이 전치사지. 뭐뭐 속에 있다. 그 뭐뭐에 속한다는 뜻이야. 인간은 few야. 아까는 little이었잖아. 여기 few였잖아. 그지? 아까 little 다음에 단수고 여기 지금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니까 물론 species는 단수랑 복수랑 형태가 똑같은데 인간들이 어떤 종들 중에 among이란 말이 있으니까 복수일 거 아니야, 당연히. 복수명사 앞에서는 few라니까. 어렵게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little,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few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쉽게 어? 그냥 few 다음엔 복수명사하고 little 다음엔 단수명사 오는 거야. 뒤에 복수명사가 왔으니까 few 쓴 거죠. Little, little은 안 돼. Little하고 few의 공통점은 뭐야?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극소수의 종들에 속해 인간들은. Whose, whose. 여러분 교재에 보면 요 whose를 물어보고 있단 말이야. 문법으로. Whose가 중요한 거지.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 소유격이야. 주어 역할하는 아이도 아니고 목적어 역할하는 아이도 아니고 보어 역할하는 아이도 아니고 얘가 만약에 who라면 뒤에 나오는 절에 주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목적어 역할도 할 수 있고 보어 역할도 할 수 있단 말이야. Whom이라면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어. 근데 whose는 소유격이야. 소유격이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뒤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있는 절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Whose 뒤에는 whose는 그냥 소유격으로밖에 못 써. 주격 안 돼. 목적격 안 돼. 보격 안 돼. 그 말은 whose 뒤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있는 절이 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다른 관계대명사랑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많지도 않게 희소하기 때문에 시험에 되게 잘 나와. 여기 whose를 who, 땡, whom, 땡. That도 안 돼. That도 주격, 목적격, 보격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 안 돼. 오직 whose만 돼. Whose. 중요 표시해놓고요. Whose. 소유격 관계대명사야. 인간들이 극소수의 종들에 속해. 네. Unrelated. 관련이 없는, relate가 관련시키다죠? 관련이 없는 구성원들. 그러니까 남이지, 남. 그지? 관련이 없는 구성원들이니까 남들이. 관련이 없는 사람들끼리, 남들끼리 호의를 교환해. Favor가 명사로 여러 가지 뜻이지만 제일 기본적인 호의야, 호의. 뭐 부탁이란 뜻도 있고 찬성이란 뜻도 있고 유리함이란 뜻도 있고 그렇지만 서로 관련이 없는 사람들, 즉 남들끼리 호의를 교환하는 그런 극소수의 종들에 속해. 인간은. 그래. 보세요. Whose 뒤에 주어, 동사, 목적 완전한 절 나왔잖아. Such as 예를 들어서 such as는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올 수 없으니까 trade가 trading이 됐고요. Engage가 engaging이 됐고 form이 forming이 된 거야. 동명사 세 개가 such as란 전치사의 목적어로 병렬된 거예요. 어떤 호의야? Trading goods. Goods가 뭐야? Good이 셀 수 있는 명사일 땐 상품이라고 했잖아. 그치? 서로 물품들을 trade. 교환하는 거죠? 교환하는 것처럼. 그다음 engage, 관여하다야. Social contract, 사회적 계약. 사회적 계약에 그렇게 engaging, 관여하는 것처럼. 그리고 어떤 organization, 조직, 단체 이런 것들을 forming, 형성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어떤 favor, 어? 뭐 호의, 유리함도 괜찮겠다. 이 favor를 유리함, 호의 이런 것들을 남들끼리 교환하는 그런 극소수의 종들의 하나다. 인간들이. 인간들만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다른 동물들이 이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인간들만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이러려다 보니까 뭐가 필요해? 이러려니까 아, 기억력이 필요하지. 이러려니까 사회적 관계를 맺어야 되는 거니까 남들끼리 서로 얼굴 모르는 사람들끼리 호의를 주고받고 이러려니까 어? 그런 인식 능력이 필요하겠네?
만약 우리가 if절의 동사 보세요. were야. Were, are가 아니라 were야. If절의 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이건 그냥 과거가 아니라 뭐다? 가정법 과거다. 아 하면 안 되겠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나 미래 사실, 즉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실을 반대로 얘기할 때 사용하는 거야. 만약 우리가 할 수 없다면, 이 말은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현재. recognize, 인지할 수 없다면, 인지할 수 있잖아. 어? 니네 교실 들어올 때 나 누군지 몰랐어? 어? 인지할 수 있잖아. 만약 우리가 recognize, 인지할 수 없다면, 인지할 수 있거든. 사실과 반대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얼굴들, 목소리들 또는 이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지할 수 없다면 if절이 가정법 과거니까 주절도 가정법 과거 시제 맞춰줘 있죠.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 일치야. 그러면 주절에다 가정법 과거는 어떻게 나타내? Would, could, should, might, 우쿠슈마. 우쿠슈마 다음에 원형을 쓰죠. Would 원형을 쓴 거야. Would be, would be, would be. 여기를 만약에 will be 했어. will be. 그러면 안 돼. 직설법이 되니까 will 하면 안 되는 거야. Would. 우리는 would not be able. 우리는 할 수 없을 텐데. Tell이 말하다라는 뜻만 있는 거 아니야. 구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는 구별할 수 없을 거다. Whom we had encountered. 누구를. 이때 whom은 관계대명사가 아니죠. 관계대명사라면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의문대명사야. 누구를 우리가 만났었는지. Encounter 만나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누구를 만났었는지 previously 전에. 우리가 전에 누구를 만났었는지를 구별할 수 없을 것이다. And 그리고 as a consequence. consequence는 결과야. 그러니까 as a consequence는 as a result랑 똑같은 거야. 결과적으로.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not call, not recall. recall이 뭐야? 기억하다지? 기억할 수 없을 거다. 또 who. 의문대명사야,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앞에 선행사 없으니까. 그지? 누가 우리를 공정하게 정당하게 취급하고 그리고 누가 cheat은 뭐야? 속이다죠? 그지? 자동사로 쓰였는데 만약에 타동사 뒤에 us 쓰면 돼. 우리를 속였는지. 누가 우리를 공정하게 대하고 누가 우리를 속였었는지를 갖다가 기억할 수가 없을 거래. 그러니까 내가 사기당한 놈한테 또 사기당할 수가 있다는 거야. 우리 인간은 근데 그렇지 않잖아. 한번 사기당한 놈. 그거 얼굴 다른 사람보다 더 기억하겠지? 그치? 어. 그러니까 어떤 살인사건 같은 데서도 목격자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인간은. 자, 아까 맨 마지막에 읽었던 거. 원래 문제를 생각해보세요. 원래 문제 이거 읽고 그 다음에 가까운 문장이 이거였잖아. 이 두 문장 읽으면 답이 그냥 바로 딱 나오잖아. 따라서 hence 그러므로 따라서 hence는 따라서 그럼 so나 뭐 thus therefore 이랑 똑같은 말이야. 따라서 Reciprocity가 뭐라고? 상호관계야, 상호관계. 상호관계라는 사회적 계약들이, 예를 들면, 야, 내가 음식을 공유할게, 너와 오늘. 그러면 너 그 호의를 내일 나한테 돌려줘. 응? 그래. 이런 상호관계에 대한 사회적 계약이 따라서, 자, 일단 요 문장도 있지. 따라서가 들어있으니까 could not be reinforced. 그래. 강화될 수 없을 거다. 2번 의도적이지 않게 변할 수 있을 것이다. 3번 사회에서 항상 일어날 것이다. 4번 비공식적, 되게 비공식적이고 unwritten, 쓰여지지 않게 될 것이다. 5번 다른 사회적 계약보다 더 뛰어날 것이다. 그 답이 뭐예요? 1번이 돼야지. 그래서 강화될 수 없을 텐데 가정법. 따라서 상호관계라는 사회적 그런 계약이 강화될 수 없을 거다. Reinforce가 강화되다라는 뜻이야. 강화되다. 아, 강화시키다. 그게 수동태가 된 거야. 자, 좀 어려운 문제였죠? 그지? 이 문제가. 자, 일단 이 문제 나올 수 있는 거. 문법. 삽입될 수 있는 문장 두 문장이 있었지. 삽입, 배열, 주제. 주제가 바로 뭐야? 주제. 주제. 주제가 뭐야? 우리 인간이 뭘 가지고 있다고? 뛰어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니까? 그지? 우리 인간의 뛰어난 인지 능력, 이게 주제지 뭐야? 인간의 뛰어난 인지 능력. 앞에 나와 있는 단어를 이용해서 해본다면 인간의 능력, humans. 복수의 소유격은 이렇게 엎어서 주면 돼. 인간의 능력, capacity. 본문에 있는 단어 이용해 쓰는 거야. 본문에 있는 단어. 인간의 그런 능력이야. 뭐에 대한 능력이야? For recognition. Recognition도 있었잖아. 뒤쪽에서 봤는데 recognition. 뭐 어형 변화 가능하다 이런 말도 있겠고 recognition 뒤에 있었는데요. Recognition이 봤는데 내가 없었나? 뭐 그럼 변형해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면 그냥 아까 위처럼 뭐 recognizing, 뭐 face 이런 걸 다 써야죠. 인간의 능력이야. 뭐 인지에 대한 능력이지. 인간의 인지 능력. 인간의 인지 능력이 필요한 이유. 왜 인간의 인지 능력이 이렇게 뛰어날까? 이런 것도 주제가 될 수 있어. 그러니? 왜 인간의 여기 why is this 그랬잖아. 한번 그렇게 써볼까요? 왜 인간들은 뛰어날까? 인지 능력이 superior. 여기에 이것도 본문에 있는 단어잖아. superior. 선지에 있었구나. 선지에. 본문에 없었지만 왜 인간들은 더 뛰어난가? 어? 그래. 더 뛰어난가? 뭐에 있어서? 인지 능력에 있어서. 아니 뭐 다 한꺼번에 있어서 왜 인간들의 인지 능력이 recognition 아니면 identification. 왜 인간들의 인지 능력이 is superior, 더 뛰어난가? 이거 주제가 될 수도 있어. 저기 이게 왜 그러냐 그랬으니까 인간의 인지 능력이 다른 동물들보다 뛰어난 이유 주제.